프로야구 기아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범호 감독과 이우성. 야구 팬들은 결국 터질 게 터졌다는 분위기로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엉망인 선수가 왜 일 군에 두고 라인업에 자꾸 껴있는지 모르겠다는 평가입니다. 현재까지 이우성은 마흔 경기에 나서 타율 이 할 삼 푼 이 홈런 십 타점, 구 득점, 오피에스 영 점 육구이에 그치고 있고 최근 열 경기 성적은 기가 막힌 상황인데요. 최근 열 경기에서 이우성은 타율 일 할 사 푼 삼 리이며 홈런도 타점도 없는 상황으로 반등은커녕 오히려 퇴화하고 있고 수비에서는 역대급 수비 불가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루수로 시즌을 치렀지만 올 시즌에는 외국인 타자 교체로 패트릭 위즈덤이 영입되면서 일루 자리를 넘겨주며 외야수로 돌아왔는데요. 하지만 역대급 수비 난조에 분노를 참지 못할 정도로 선수가 이렇게까지 타격과 수비에서 힘겨운 모습을 보이면 상식적으로 이 군으로 보내서 재정비를 하고 다시 콜업을 해야 할 테지만 현재 이범호 감독은 꿋꿋이 이우성을 라인업에 넣으면서 경기에 나서게 하고 있습니다. 선수 본인이 의기소침해 있는 모습이 보일 정도인데 감독으로서 선수를 위한답시고 계속해서 경기에 나서게 한다는 것 자체에 자질 논란이 있을 법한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는 이범호 감독의 양아들 이우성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고 기아타이거즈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비난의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우성 내리라는 게 그렇게 싫어. 양아들 데리고 내려가라고. 이우성에서 타선 흐름 다 깨져버리네. 제발 생각 좀 해라. 이우성 아니라고 제발 생각 좀 하고 타선 짜라. 원준이는 그나마 두산전에서 홈보살로 실점 막았기에 이번 경기 까방권이 있어서 욕하긴 싫음. 준수도 끝내기 해줬고 우혁이도 타격 안 될 땐 수비로 커버 잘해줬고 근데 올해 까방권 적립해둔 적 한 번도 없고 공수주 영툴 붙박이인 우성씨는 아무리 생각해도 용서가 안 됨. 아직도 화가 나서 도저히 잠이 안 옴. 내일도 말소가 아니라면 앞으로 이우성 선발인 경기는 그냥 아예 쳐다도 안 볼 거임. 이우성은 수비, 공격 주로 안 돼. 소녀 어깨인데 주전인 이유를 모르겠음. 타팀 가면 주전은 물론 대타 실력도 안 됨. 이군 가서 조정하고 오는 게 나을 듯. 이우성, 언제 이군 가요?
감독은 자기 맘에 안 드는 선수들이 한 경기도 아니고 단 한 번의 실수에도 바로 이 군 보내고 문책성 교체하고 마지막 기회다 어쩐다 하더니 몇몇은 뭐래도 붙박이 주전으로 써주는 거 보면 감독 맘에만 들면 기아타이거즈 진짜 꿀직장인 듯. 변우혁 선수 만만치 않지만 이우성 선수 특히 계약 내용에 부상이 아니라면 이 군 절대 안 보내는 특약이 걸려있나요? 아니면 고의적인 조작인가요? 야구의 이응자도 잘 모르는 일반인이 기록만 봐도 이 군 이하가 옳아 보이던데 왜 꿋꿋이 선발 and 일 군에 대짜로 자리 잡고 있는 건가요? 두산 스윕 직전 때 번트 실패 당시 다른 기아 팬분들 잔소리 정도가 아닌 욕을 퍼붓는 거 보고 모든 기아 팬들의 생각은 똑같구나 생각했어요. 기아 타이거즈는 복지재단이 아닙니다. 친한 사람, 불쌍한 사람, 가정이 있는 사람, 연봉 챙겨주는 복지재단이 아닙니다. 치열하게 경쟁하는 전쟁터 속 프로야구의 한 팀입니다. 아끼는 선수 이 군 가면 연봉 까이니까 안 보내는 건가요? 누구 하나 지키자고 수십만의 팬들과 타이거즈가 힘들어야 하는 게 맞는 건가요? 못하는 선수는 일 군이 아니라 이 군에서 조정을 하는 겁니다 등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론이 그렇듯 재정비에 시간이 필요해 보이지만 이범호 감독만 아니라고 생각하는 듯한데요. 물론 프로 선수가 경기에 뛰어야 제자리를 찾는다고 하지만 현재의 이우성은 그렇지 못한 모습이며 경기를 치르면 치를수록 공격과 수비에서 한심한 모습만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퓨처스리그를 폭격하는 선수도 있는데요. 현재 이우성의 여론이 좋지 못하면서 그나마 이 선수를 콜업해보는 것은 어떻느냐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시즌 스프링 캠프에도 합류하지 못했지만 시범 경기에서 미친 화력으로 사홈런을 때려내는 괴력으로 개막 엔트리에 승선했던 황대인으로 지난해에는 단 세 경기 출전에 그치며 햄스트링 부상으로 엔트리에서 말소됐는데요. 현재 기아는 팀의 중심인 나성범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했고 올 시즌 야심작으로 평가받는 외국인 타자 위즈덤이 허리 통증으로 엔트리에서 말소되면서 힘겨운 모습으로 최형우와 오선우가 그나마 버텨주고 있지만 현재 기아 타선은 힘을 잃어가고 있고 예비 에프에이 선수들마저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서 이범호 감독의 라인업은 무너졌습니다. 그나마 현재 퓨처스리그에서 불방망이를 뽐내고 있는 선수를 콜업해 버틸 수만 있다면 다행인데요. 황대인은 퓨처스리그에서 느지막이 시즌을 시작했고 열 경기에 나서며 타율 사 할 육 푼 일 리, 칠 타점, 삼 득점, 출루율 육 할 이 푼 오 리를 기록하며 이군 선수들 중에서 가장 페이스가 좋다는 아주 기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 군 콜업이 조금은 우려스럽기도 한 상황으로 퓨처스는 퓨처스일 뿐 일 군 경기와는 다르기 때문으로 일 군 경기에서 뛴다고 하더라도 퓨처스 성적만큼 나올지도 미지수입니다. 그나마 고무적인 건 지난해 뼈조각 제거 수술로 인해 스프링 캠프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지만 시범 경기에서 장타력을 뽐내며 개막 엔트리에 승선했고 단 세 경기 출전에 그쳤지만 칠 타수 이 안타를 기록했던 점이 기대할 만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올 시즌에도 퓨처스리그를 폭격하고 있기에 어느 정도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감독의 생각이 달라지지 않는 이상 이 또한 알 수 없고 이우성을 말소하지 않고 엉뚱한 선수를 말소하고 황대인을 콜업할 수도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 역시 무너진 선수들을 알고 있겠지만 딱히 다른 대안이 없어 보이는 것도 사실로 지난해 우승 전력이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모양새입니다. 생각을 바꾸면 답이 보일 텐데 그렇지 못하면서 기아의 올 시즌을 답답하게 하고 있는데요. 코치 시절의 감독이 하던 모습을 잊은 것인지 아니면 코치 시절의 감독이 하는 모습을 따라하는 것인지 지난해에는 전 감독이 만들어 놓은 선수들로 다행히도 우승을 했지만 올 시즌에는 이범호 감독의 감독 자질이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선수들에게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방법으로 선수들이 계획을 짤 수 있게끔 자율훈련을 선택하면서 처참한 결과를 받아든 기아 타이거즈로 무서운 속도로 치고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걸 감독 역시 알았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